부부가 함께 읽는 북한어 성경.
창세기
12장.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너의 본토와 너의 친척과 너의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그리하면 내가 너를 큰 민족으로 만들고 너에게 복을 내려 너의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 것이니 네가 복이 되리라.
내가 너를 축복하는 자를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를 저주할 것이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셨다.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떠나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는데 아브라함이 하란에서 떠날 때 75살이었다.
아브라함이 자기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그들이 하란에서 모은 모든 재산과 사들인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
아브라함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의 상수리 나무 숲에 이르렀을 때 그 땅에는 가나안 사람들이 살고 있었다.
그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 땅을 너의 씨에게 주리라 하시자 그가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곳에서 제단을 쌓았다.
거기에서 그가 베델 동쪽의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고 동쪽은 아이였다. 그곳에서 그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기원하였다.
다시 아브라함이 그곳을 떠나 네겝 쪽으로 계속 나아갔다.
그 무렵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하고자 그곳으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기 때문이다.
그가 애굽 땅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자기 아내 사래에게 말하기를 보시오, 그대가 아리따운 여인임을 내가 잘 알고 있소.
그러므로 애굽 사람들이 그대를 볼 때 말하기를 이 여인은 그의 아내다 하고서 나는 죽이고 그대는 살려둘 것이니.
청컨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고 말하시오. 그리하면 내가 그대로 인하여 일이 잘 풀리고 그대 덕분에 내 목숨이 보존될 것이오 하였다.
아브라함이 애굽에 들어갔을 때 애굽 사람들은 그 여인이 빼어나게 아름다운 것을 보았고
바로의 고관들도 그녀를 보고 바로 앞에서 그녀를 칭송하자 그 여인이 바로의 집에 불려 들어갔다.
이에 바로가 그녀로 인하여 아브라함에게 호의를 베푸니 아브라함이 양들과 소들과 남녀 종들과 암수 나귀들과 낙타들을 가지게 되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사래의 일로 인하여 바로와 그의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시자
바로가 아브라함을 불러 말하기를 그대가 내게 행한 일이 도대체 무엇이냐? 어찌하여 그대는 그녀가 그대의 아내라고 말하지 않았느냐?
어찌하여 그대는 그녀가 나의 누이입니다 하고 말하여 나로 하여금 그녀를 나의 아내감으로 데려오게 하였느냐. 그대의 아내가 여기 있으니 이제 데려가라 하였다.
그리고서 바로가 그에 관하여 그의 사람들에게 명령을 내리매 그들이 그를 내보내되 그의 아내와 그의 소유된 모든 것과 함께 보냈다. 아멘.